여러 번 냈습니다. 공무원 범죄 신고서, 조사 신청서, 고발, 뭐 고소, 그래서 여러 번 냈어요. 조금씩 그 초점은 틀리지만 동일한 이런 내용으로. 그런데 다 토지관할을 명분으로 해갖고 다 어디로 가냐면 그게 통영경찰서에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손으로 다 들어가요. 그리고 이제 이송을 할 때 토지관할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관할지로 간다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서울에 와갖고 말해봐야 다 갑니다. 지방 소도시로. 어차피 그쪽으로 다 가요. 다 가면 원래 이송을 받았으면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해주고.